법륜스님이 말씀하십니다. 열등감이란 남보다 못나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남과 나를 비교하며 스스로에게 상처를 줍니다. 쟤는 왜 저렇게 잘하지? 나는 왜 이 모양일까? 하지만 꽃은 각자의 계절에 피어나는 법입니다. 봄에 피는 벚꽃도 아름답고 가을에 피는 국화도 향기롭습니다. 서로 비교하지 않기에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법륜스님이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열등감을 없애려 하지 마세요. 그 마음조차도 나의 일부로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게 진짜 치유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자꾸 남들과 비교하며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비교는 외로움을 키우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사랑이 피어납니다. 남의 길을 걷지 말고 당신만의 길을 조용히 걸으세요. 그 길 끝엔 당신이 사랑받을 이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못나 보일 때 그 마음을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그대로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미움은 나를 태우는 불입니다. 법륜 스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미움은 사실 상대가 아니라 내 마음을 갉아먹는 불덩이입니다. 그 사람을 미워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만 더 뜨겁게 타들어갑니다. 그래서 미움은 나를 해치는 칼이자 내 영혼을 태우는 불과 같습니다. 내가 붙잡고 있을수록 고통은 커집니다. 미움을 내려놓는 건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살리는 일입니다. 용서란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더 이상 불에 데이지 않기 위한 선택이에요. 오늘 하루 마음속에서 미움이 올라오거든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미움의 불덩이를 더 이상 쥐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그 순간부터 내 안에 고요한 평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의 길입니다. 살다 보면 사람 때문에 마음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 친구, 동료, 왜 저 사람은 늘 내 마음을 몰라줄까? 왜 저렇게밖에 행동하지 않을까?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럴 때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은 원래 그런 겁니다. 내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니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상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저 자기 모습대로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문제는 내가 저 사람은 이래야 한다는 기대와 잣대를 들이대는 데서 시작됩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사람은 원래 그렇다. 그걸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 마음은 편안해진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그 사람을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두어보세요. 내 기준에 맞추려는 순간 생기던 갈등이 서서히 사라지고 관계는 한결 가벼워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일 뿐이다. 받아들이지 못하니 내가 괴로운 것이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살다 보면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따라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애쓴 만큼 돌아오지 않고 오히려 더 꼬여만 갈 때 마음은 무너지고 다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요. 그럴 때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 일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대로 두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늘 모든 게 계획대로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더 큰 괴로움이 생길 뿐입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안 되는 건 내려놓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라. 오늘 하루 나무 한 그루처럼 가만히 서 있어도 괜찮습니다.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비가 오면 젖기도 하지만 그 자리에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삶은 완벽하게 뜻대로 풀려야 하는 게 아닙니다. 넘어질 때도 있고 돌아갈 때도 있고 멈춰설 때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세상 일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된다. 그 순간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살다 보면 참 이상합니다. 겨우 하나 넘어섰다 싶으면 또 다른 일이 닥칩니다. 돈 문제, 건강 문제, 사람과의 관계, 숨 돌릴 틈 없이 밀려올 때 마음은 점점 지쳐갑니다. 그럴 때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대로 괜찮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 이 말은 문제가 사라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이 당장 편해졌다는 뜻도 아닙니다.
그저 이 순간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내가 아무것도 할 힘이 없어도, 울고 싶어도, 심지어 아무 의욕이 없어도 그 상태 그대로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마음의 저항이 줄어든다. 저항이 줄면 고통이 고통으로만 남지 않고 조금씩 흘러간다. 그래서 오늘은 힘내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잠시 쉬어도 괜찮습니다. 밥 한 끼를 겨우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잘한 하루입니다. 오늘 이 말을 마음속에 꼭 새겨두세요. 지금 이대로 괜찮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 그 순간 당신 마음에는 이미 작은 평화가 깃들기 시작합니다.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이 든다는 건 그저 몸이 예전 같지 않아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드는 걸 뜻하지 않습니다. 그건 오히려 내 마음을 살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예전엔 새벽같이 나가 하루 종일 일하고도 말짱했는데 지금은 잠깐만 걸어도 숨이 차고 하루를 버티는 것만으로도 피곤하죠. 전화도 줄어들고 찾는 사람도 적어지면 괜히 서럽고 이젠 나 없어도 세상이 잘 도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럴수록 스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남을 챙기기보다 내 마음을 돌봐야 할 시간입니다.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살아낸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나이 들면 할 수 없는 것도 많아지지만 그만큼 비워도 되는 것, 내려놔도 되는 것도 많아집니다. 젊을 땐 누구에게 인정받고 싶어 안달했지만 지금은 누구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나이입니다. 세상이 뭐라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나를 조금 덜 미워하고 따뜻하게 안아준다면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어가는 건 서러운 일이 아니라 비로소 내가 나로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되는 걸까요? 법륜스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에는 노력한다고 다 되는 일도 있고 노력해도 안 되는 일도 있습니다. 노력은 결과를 만드는 조건이 될 수는 있지만 결과를 보장해주는 건 아닙니다. 꽃이 피는 때가 다르듯 사람마다 열매 맺는 시기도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결과가 없으니 실패다라고 마음을 너무 쉽게 꺾습니다. 당장 원하는 결과가 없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나는 이미 성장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노력한 시간이 헛된 것이 아니라 그걸 바라보는 내 시선이 너무 조급했던 것입니다. 또한 내가 원하는 길이 진짜 나에게 맞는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안 되는 일이 생겼을 때는 왜 안 되지? 가 아니라 지금 멈춰야 할 때인가를 조용히 물어보는 게 필요합니다. 노력해도 안 되는 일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건 지금 다른 길이 열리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결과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길 위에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법륜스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자꾸 나를 미워하게 될까요? 그건 내가 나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수하면 왜 그랬을까? 남과 비교하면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그렇게 우리는 스스로에게 가장 가혹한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나를 미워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지금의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마음입니다. 내가 나를 자꾸 미워한다는 건 사실은 더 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내 마음이 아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을 미워하지 말고 그 마음까지도 따뜻하게 안아줘야 합니다. 누군가의 다정한 말보다 내가 나에게 해주는 짧은 한마디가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래, 힘들었지. 그래도 여기까지 잘 왔어. 나를 미워하지 마세요. 나는 나를 지켜온 유일한 사람이니까요. 그 마음까지 미움이 아닌 사랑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미 당신의 하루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옆에서 들려오는 가족의 숨소리, 따뜻한 햇살이 창문을 스칠 때, 김이 오르는 국 한 숟갈을 떠먹을 때, 그 순간 우린 이미 행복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더 벌면, 조금만 더 나아지면, 그 조금만 더를 쫓다 보면 지금의 행복은 놓쳐버립니다. 스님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행복은 크고 특별한 게 아닙니다. 불편하지 않은 하루, 누군가와 나눈 짧은 웃음, 그게 바로 행복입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문제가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을 잠시 멈추고 지금을 바라볼 때 행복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오늘 잠시 멈춰서 내 앞에 있는 작은 것들을 바라보세요. 밥 한 그릇, 따뜻한 손길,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행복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열심히 사는데도 삶이 자꾸 꼬일 때가 있습니다. 일은 어긋나고 관계는 불편해지고 마음까지 흔들릴 때가 있지요. 그 까닭은 밖에서 찾을 게 아닙니다. 내 안에서 무심코 내뱉는 말버릇이 삶을 꼬이게 만듭니다. 첫째, 내 탓이 아니야. 책임을 남에게 돌리는 순간 문제를 바꿀 힘은 사라집니다. 남이 아니라 나를 돌아볼 때 삶은 풀리기 시작합니다. 둘째, 나는 원래 이래. 스스로 한계를 긋는 말은 앞길을 막는 말입니다. 사람은 원래 정해진 존재가 아니라 지금의 선택으로 달라집니다. 셋째, 다음에 하지. 내일로 미루는 순간 오늘의 기회는 사라집니다. 삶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만 열립니다. 넷째, 왜 나만 이래? 비교하고 원망할수록 삶은 더 꼬여갑니다. 세상은 누구에게도 똑같지 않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의 길을 걷는 것이 지혜입니다. 말은 곧 마음의 거울입니다. 좋은 말을 담으면 삶은 풀리고 나쁜 말을 담으면 삶은 꼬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잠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